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 바랍니다. 먼저 샘물의 기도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샘물의 기도. 먼저 구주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낮고 비천한 우리 곁에 임마누엘로 오신 주님, 십자가의 보혈로 대속하시고 존귀한 주의 자녀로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주 날개 아래 고이 품으사 생명의 피난처와 반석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도우시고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감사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샘물 성도들이 되게 하소서. 예배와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샘물의 예배 속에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의 기쁨이 가득하게 하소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의 얼굴을 구하며 진리와 성령 안에서 예배하게 하소서. 말씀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새 삶을 결단하며 헌신하는 참된 예배자가 되게 하소서. 성령으로 충만하여 뜨겁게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복된 교회 되게 하소서. 목장과 목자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께서 늘 샘물의 목장 가운데 좌정해 주시고 은혜와 사랑과 성령으로 충만케 하소서. 풍성한 기도의 응답을 누리며 낙심치 않고 브이아이피를 위해 기도하는 목장들이 되게 하소서. 목자님들의 헌신과 섬김을 기억해 주시고 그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며 근심이 없는 평안과 형통함을 주소서. 목양에 지치지 않도록 날마다 새 힘을 공급해 주시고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 삼는 사람을 남기는 목장들이 되게 하소서. 다음 세대와 수험생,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다음 세대와 청년들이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사랑하게 하소서. 세상의 유혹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말씀으로 굳게 서게 하시고 은혜로 보호하시며 날마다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각 가정에서 드려지는 샘물 블레싱 위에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과 복을 주시고 가정 천국을 누리게 하소서. 수험생들에게 영육의 강건함과 믿음과 평안을 주시고 주님 손 꼭 붙들고 이겨나가게 하소서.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주의 긍휼을 구하는 환우들을 이 시간 어루만져 주시고 예수 그 능력의 이름으로 고쳐 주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평안을 더해 주시고 급속한 치유와 회복을 주소서. 나라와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바른 정책을 펼치게 하소서. 이 나라를 보호해 주시고 공평과 정의가 흘러넘치는 나라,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는 거룩한 나라가 되게 하소서. 코로나십구의 급격한 재확산을 막아주시고 백신이 원활하게 잘 공급되게 하소서. 선교사님들에게 성령의 지혜와 능력을 주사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고 선교사님들과 가족들을 눈동자같이 지켜주소서. 주께 회개하며 돌아오는 생명의 성령의 역사를 보게 하시고 열방 가운데 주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소서. 오늘도 샘물의 성도들을 주의 은혜와 샬롬으로 지켜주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을 우리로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의 특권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은 성도를 가리켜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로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속했다는 소속의 의미와 더불어 하나님과의 관계적인 의미를 염두에 둔 표현입니다. 이렇게 성도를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라고 말하면서 이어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가 누리는 특별한 은혜와 능력, 즉 특권에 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가 누리는 특권이 무엇인가를 살피고 우리도 그 은혜와 능력을 풍성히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가 누리는 특권, 첫째로 하나님과의 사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에게 특별한 은혜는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본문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은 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심을 의미합니다. 앞서 십사 절 말씀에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신 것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한 것이고, 그렇게 하신 이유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심은 우리와 하나님의 상호 관계, 즉 친밀한 사귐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남녀가 결혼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함께 있으면서 친밀한 사랑의 사귐을 갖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것뿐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사랑의 사귐을 나누기 위해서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사회적 거리 두기가 점점 강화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단절로 많은 사람들이 외로움과 우울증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어떤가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을 누렸던 인간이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단절이라는 것은 곧 우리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단절된 이것 때문에 인간의 공허함을 채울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다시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사귐을 회복하신 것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사귐은 성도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기쁨이요 참된 만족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다른 것을 원하십니까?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은 가장 귀한 것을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가 누리는 특별한 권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의 특권 둘째는 두려움이 없는 담대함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의 또 다른 특권이 이 두려움 없는 담대함입니다. 십팔 절 말씀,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의 두려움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나오는 조심스러운 태도와는 다른 것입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이 경험하는 이 두려움은 죄책감에서 비롯되는 것으로 당연히 받을 형벌을 의식하며 느끼는 고통스러운 감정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두려움은 미래의 형벌을 현재에 맛보는 고통이다라고 표현했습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들 속에는 누구나 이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려움의 해결책이 과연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 하나님의 구원을 얻은 성도에게는 두려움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두려움이 장차 임할 형벌 때문이라면 성도는 이미 심판의 문제가 해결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이미 지불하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는 심판으로부터 자유케 되고 형벌로 인한 두려움에서도 자유하며 오히려 담대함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앞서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 즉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나아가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리는 성도는 장차 있을 심판에 대하여 두려움 대신 담대함을 가집니다. 두려움이 없는 담대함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의 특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가 누리는 특권 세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는 사랑을 받을 뿐 아니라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의 삶이 고통스러운 이유가 마음에 미움이 있고 사랑해야 하는 사람들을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도의 특징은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할 수 없는 사람까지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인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사랑하며 또 그 때문에 심판날에 우리가 거리낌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님처럼 사랑할 수 있을까요? 십구 절 말씀에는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님처럼 사랑할 수 있는가? 그것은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받은 그 사랑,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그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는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형제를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계명을 만약 우리 자력으로 이루라고 하면 우리는 이 말씀에 순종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아니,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같은 계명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우리가 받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형제들에게, 이웃에게 흘려보냄으로써 이웃을 그리고 형제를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말하기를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한다고 말씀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먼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셔서 우리로 형제를 사랑하는 사랑으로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는 우리가 먼저 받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소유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넘어 이웃에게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사랑할 수 없는 사람까지 사랑하게 되는 능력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의 특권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을 누립니다. 마지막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담대함을 소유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넘어 이웃에게로 흘러갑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함, 담대함, 그리고 사랑의 능력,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가 누리는 특권인 것입니다. 이 특권을 풍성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 제목 나누고 함께 기도하겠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누리고 담대한 마음을 주심을 우리가 감사하고 이것을 풍성하게 누리게 하소서 기도해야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이 사랑으로 코로나로 어려움 겪고 외로움 중에 있는 성도와 이웃을 사랑하게 해달라는 그 기도를 해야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예배가 다시 영상 예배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예배를 더욱 사모하고 우리 샘물의 예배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예배의 감격을 경험하는 예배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는 코로나 확산이 멈추게 하시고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 성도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 중에 있는 성도들의 형편과 또 어려움들을 살피시고 도와달라는 기도 함께 해주시기 바라고요. 입시를 치르는 우리 자녀들의 진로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어려운 때에 우리나라의 갈 길을 주님이 친히 인도해 주시고 자비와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